히트!
잡았다!
오, 히트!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실내낚시터에서 낚시를 할 건데 예성이랑 누나랑 형아랑 윤영이랑 같이 해볼 거예요.
가자, 화이팅!
화이팅!
가자! <laughs> 잘할 수 있겠지?
네.
애나야, 잘할 수 있을까?
네.
오, 예성아, 잘 잡을 수 있어?
네.
윤영아, 너 잡을 수 있어? <laughs> 대답을 안 해.
모르겠어?
<laughs>
야광이 물속으로 쏙 들어갔다 나오게 돼요. 이게 물고기가 밥을 먹었다가 뱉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야광이 물속으로 들어갈 때 빠르게 낚싯대 위로 올려서 물고기 잡아주면 돼요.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한번 잡고. 자, 앞에 낚시 한번 잡아볼게요. 자, 아저씨가 이제 하나씩 올려보자. 자, 빠르게 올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자, 내리고 있다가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
히트! 오.
나가 뭐야, 이렇게 안 갖는 거야.
<laughs>
빼고. 내가 해줄까? 아니, 괜찮아. 내가 뜰게.
오, 잘했어. 혼자 잘하네? 옳지. 오, 조진아 히트! <laughs> 오, 잘하네. 오. 근데 잡았어? 우와, 성공하네. 잡았어. 순영 잡았네. 이야, 잘한다.
난리야!
어, 잡았어?
난리야! 난리야!
<laughs> 어.
난리! 아이! 난리야! 아! 난리! 난리야!
옳지, 잘하네.
여기 또 있어!
히트!
아, 빠졌어!
<laughs> 우와, 잘했다. 야, 안 무서워? 오.
그렇지.
내가 미끼도 끼고 내가 다 했어요.
어. 잘했어.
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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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단.
오! 비단잉어 잡았어? 오, 오, 비단잉어. 우와, 잡았어. 우와, 짱이다, 야.
와.
여기 비단잉어 여기. 저 몇 번이지? 18번.
넣어드릴게요. 물에 풀어주시면 되세요.
어, 신아 봐봐.
난 다 기다린 거지롱.
잘했어.
아이야.
또 잡았어?
오. 잡았다.
오, 히트.
컵밥 없이 잡았네?
<laughs>
컵밥 없었는데 떨어졌어.
오, 잘한다, 야. 오.
형아 뭐야? 알겠어. 형아 향어야? 아니, 근데 정말 큰 거야, 어쨌든.
얘나도 잡았어? <laughs>
나도 잡았어.
1등의 박순순이, 자, 축하드리고요. 자, 우리 2등의 장유준이, 자, 그리고 마지막 3등의 주지현이.
오, 주진아 3등! 우와.
자, 여기 받을게요. 자, 이거 손목에도 차고 있으면 벌레가 안 와요.
우와.
모기 물면 간지럽잖아. 그럼 모기가 안 온다? 한번 해봐요.
우와, 잘했다.
해봐요. 자, 우리 친구들 키 줄게요.
얘는 나한테 한 개 주는데.
<laughs>